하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현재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인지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 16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걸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이 모습이 현재 예수님 모습이죠. 하늘 대제사장의 모습입니다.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예, 머리는 희기가 양털 같다고 하고 눈은 불꽃 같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달렸는 빛난 주석, 예수님 발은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음성은 물소리와 같다. 그리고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오른손에는요 일곱 별을 잡고 있어요. 좌우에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고, 예수님 입에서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자, 이것을 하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가사로 만들어 봤습니다. 모두 7절로 해갖고요. 머리는 눈과 양털같이 흰 주님의 머리. 그 지혜로운 말씀이 나를 승리케 하네. 예, 흰 주님의 머리카락은 노인의 백발을 연상케 하죠. 그 지혜로운 말씀이 나를 승리케 하는 말씀이 나온 분. 그리고 두 번째, 주님의 눈은 불꽃 같다. 불꽃같이 빛나고 계셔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다 보고 계신다네. 이게 참 중요하죠. 불꽃 같은 눈으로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다 보고, 마음의 깊은 곳까지 다 보고 계시고 모든 행동을 다 보고 계시죠. 주님 앞에 발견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거짓됨 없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또 3절, 빛난 주석같이 풀무불에 단련된 발. 이것은 마귀 권세를 짓밟고 마귀를 발등상 삼고 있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권세로 나를 구원하시네, 나를 구원하시네. 맑은 물소리같이 힘있고, 네 번째는 잔잔한 음성. 예수님의 그 음성은 목자의 음성으로, 그 목자 음성 듣고서 나 따라 살겠네, 나 따라 살겠네. 예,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일곱 별 잡은 오른손이 또 나를 잡아 어두운 세상 비추는 빛난 별이 되게 하리라. 예, 주님의 일곱 별 잡은 손이 나를 붙잡고 나를 잡아 어두운 세상 비추는 빛난 별이 되게 하리라. 그 삶이 되길 원합니다. 여섯 번째, 주 안에서 나온 칼이 나를 찔러 쪼개. 예, 주님의 말씀은 많은 물소리 같고 또 그분이 보시는데 주님 입에서 나오는 그 날선 검 칼이 나를 찔러 쪼개 내 마음에 있는 죄악을 모두 회개케 하는 그 말씀입니다. 주님의 일곱 번째, 주님의 얼굴 해같이 빛나고 빛나네. 그 빛난 얼굴 뵙고자 보좌 앞에 나가리, 보좌 앞에 나가리. 예. 이렇게 찬양 부릅니다. 이것을 주님의 얼굴 해같이 빛나고 빛나네. 그 빛난 얼굴 뵙고자 보좌 앞에 나가리, 보좌 앞에 나가리. 주 입에서 나온 칼이 나를 찔러 쪼개 내 맘에 있는 죄악을 모두 회개케 하네, 모두 회개케 하네. 일곱 별 잡은 오른손이 또 나를 잡아 어두운 세상 비추는 빛난 별이 되리라, 빛난 별이 되리라. 맑은 물소리 같이 힘있고 잔잔한 음성 그 목자 음성 듣고서 나 따라 살겠네, 나 따라 살겠네. 빛난 주석 같은 풀무불에 단련된 발 저 마귀 권세 짓밟고 나를 구원하시네, 나를 구원하시네. 주님의 눈은 불꽃 같고 빛나고 계셔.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다 보고 계시네, 다 보고 계시네. 머리는 눈가 양털같이 흰 주님의 머리, 그 지혜로운 말씀이 나를 승리케 하네, 나를 승리케 하네. 아멘. 빛나고, 이 곡은 원곡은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영광. 예, 그 곡입니다. 그 곡을 맞춰서 이렇게 찬양 불러봤습니다. 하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 현재의 모습이죠. 우리가 십자가 진 예수님의 모습, 이제 부활하시고 하늘로 가신 예수님의 모습은 하늘 대제사장으로서 금 등잔대 사이로 다니시고 일곱 별을 잡으시는 그분입니다. 그분으로 인하여 오늘 하루 승리하는 삶을 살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